지난 이십삼 일 SK하이닉스가 경기도 여주시 청소년수련관에서 행복AI스터디랩 오 호를 개소했습니다. 행복AI스터디랩은 지역사회 AI 경험을 높이고 AI 교육 격차를 해소하며 미래 인재 양성에 기여하기 위한 SK하이닉스의 상생협력 사업입니다. 이날 개소식에는 여주시 조정아 부시장, 박시선 여주시의회 부의장, SK하이닉스 한혜승 부사장을 비롯해 하트하트재단 오지철 회장 등 관계기관 담당자와 지역 아동 청소년 등이 참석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새롭게 마련된 공간을 둘러보고 AI 교육 장비 시연과 함께 학생들이 직접 참여하는 교육 과정을 참관하며 AI 기술이 실제 교육에 활용되는 모습을 확인했습니다. 화성 탐사기지 콘셉트로 조성된 행복AI스터디랩 오 호는 대화형 에이아이를 활용해 진로 탐색과 정보를 검색하는 메인 공간과 AI 코딩 로봇과 체험형 콘텐츠를 활용한 실습 공간, 브이알, 에이알 기반 체험존, AI 및 디지털 교육이 진행되는 클래스룸, 쓰리디 프린터를 마련한 창작실 등으로 이루어져 학생들이 자연스럽게 AI 기술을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SK하이닉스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과 연계된 협력 지역을 중심으로 상생협력 활동을 단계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복AI스터디랩 오 호 조성 역시 이러한 사업의 하나로 교육을 넘어 생활안전 돌봄 분야까지 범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앞으로도 지자체 및 지역사회와의 협력을 바탕으로 지역과 함께 성장하는 상생협력 모델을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SK하이닉스 뉴스룸에서 확인하세요.